안녕하세요. Thai Armed Lens입니다. 오늘은 전 세계 군사 기술자들과 항공 전문가들이 주목하고 있는 새로운 전투기, 바로 대한민국의 차세대 스텔스 전투기 KAI XB-27 Nightstorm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 항공기는 단순히 차세대 전투기를 넘어 한국의 항공 기술이 어디까지 도달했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프로젝트입니다. KAI 엑스비 이십칠은 이천이십오 년에 공개된 한국형 스텔스 전투기 시제기로 케이에이아이와 방위사업청이 공동으로 개발했습니다. 이 기체의 개발 목적은 단순한 전투력 강화뿐 아니라 에프 삼십오 이후의 완전한 독자적 스텔스 항공기 기술을 확보하는 데 있습니다. 외형부터 살펴보면 엑스비 이십칠은 마치 미래에서 온 전투기처럼 보입니다. 기체 전체가 매끄럽게 이어진 다이아몬드 형태의 스텔스 설계로 레이더 반사면적 알씨에스를 극단적으로 줄였으며 블랙 티타늄 복합 소재를 사용해 강도는 높이고 무게는 대폭 줄였습니다. 공기 흡입구는 전방 하단부에 숨겨져 있고 공기 흐름을 유도하는 S자형 덕트는 엔진 내부까지 레이더 노출을 차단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설계는 미국의 에프 이십이 랩터나 러시아의 에스유 오십칠에서도 보기 어려운 세밀함을 보여줍니다. 엔진 성능으로 넘어가면 엑스비 이십칠은 완전히 새롭게 개발된 KAI 케이엑스 이십칠 터보팬 엔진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이 엔진은 십팔 톤급 추력을 자랑하며 애프터버너 사용 시 마하 이 점 이 이상의 속도를 낼 수 있습니다. 더 놀라운 점은 슈퍼크루즈 기능을 통해 애프터버너 없이도 마하 일 점 오로 순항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즉, 연료 효율성과 스텔스 운용 능력을 동시에 확보한 것이죠. 케이에이아이는 이 엔진의 고온 내열 합금과 세라믹 복합팬 블레이드를 적용해 열 방출을 최소화했습니다. 덕분에 적외선 탐지 회피 능력도 세계 최고 수준에 달한다고 평가받습니다. 엑스비 이십칠 유 조종석 내부는 마치 우주선처럼 느껴질 정도로 첨단화되어 있습니다. 삼백육십 도 가상현실 헬멧 디스플레이 에이치엠디가 장착되어 조종사는 외부 카메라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받아볼 수 있습니다. 에이치유디 대신 헬멧 안에 모든 비행 정보가 표시되고 음성 명령과 제스처로 무기와 센서를 제어할 수 있습니다. 조종석 내부는 터치 패널 기반의 스마트 글래스 구조로 설계되어 있으며 인공지능 조종 보조 시스템 자율 에이아이가 실시간 전투 데이터를 분석해 최적의 전술을 제시합니다. 즉, 조종사는 단순히 기체를 조종하는 것이 아니라 에이아이와 협력하여 전장을 통제하는 지휘자 역할을 수행하게 됩니다. 무장 시스템을 살펴보면 엑스비 이십칠은 내부 무장창을 중심으로 완벽한 스텔스 무장을 구현했습니다. 최대 육 기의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 이 기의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을 탑재할 수 있으며 필요시 양쪽 아래 외부 포인트에도 무기를 장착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한국이 독자 개발 중인 천둥 아이아이 레이저 유도 미사일과 초음속 순항 미사일도 통합 운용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기체 하단에는 전자전 지도와 통합 센서 시스템이 장착되어 적 레이더나 미사일 탐지를 조기에 차단합니다. 특히 엑스비 이십칠은 전자전 능력에서도 세계적인 수준에 도달했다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AI 기반 전자전 시스템이 실시간으로 적의 주파수를 분석하고 대응 전파를 방출해 적의 탐지 시스템을 무력화시킵니다. 이 기술은 한국의 사이버 전자전 네트워크와 연동되어 있어 단독 작전뿐 아니라 다국적 연합 작전에서도 강력한 역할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Thai Armed Lens입니다. 오늘은 전 세계 군사 기술자들과 항공 전문가들이 주목하고 있는 새로운 전투기, 바로 대한민국의 차세대 스텔스 전투기 KAI XB-27 Nightstorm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 항공기는 단순히 차세대 전투기를 넘어 한국의 항공 기술이 어디까지 도달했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프로젝트입니다. KAI 엑스비 이십칠은 이천이십오 년에 공개된 한국형 스텔스 전투기 시제기로 케이에이아이와 방위사업청이 공동으로 개발했습니다. 이 기체의 개발 목적은 단순한 전투력 강화뿐 아니라 에프 삼십오 이후의 완전한 독자적 스텔스 항공기 기술을 확보하는 데 있습니다. 외형부터 살펴보면 엑스비 이십칠은 마치 미래에서 온 전투기처럼 보입니다. 기체 전체가 매끄럽게 이어진 다이아몬드 형태의 스텔스 설계로 레이더 반사면적 알씨에스를 극단적으로 줄였으며 블랙 티타늄 복합 소재를 사용해 강도는 높이고 무게는 대폭 줄였습니다. 공기 흡입구는 전방 하단부에 숨겨져 있고 공기 흐름을 유도하는 S자형 덕트는 엔진 내부까지 레이더 노출을 차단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설계는 미국의 에프 이십이 랩터나 러시아의 에스유 오십칠에서도 보기 어려운 세밀함을 보여줍니다. 엔진 성능으로 넘어가면 엑스비 이십칠은 완전히 새롭게 개발된 KAI 케이엑스 이십칠 터보팬 엔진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이 엔진은 십팔 톤급 추력을 자랑하며 애프터버너 사용 시 마하 이 점 이 이상의 속도를 낼 수 있습니다. 더 놀라운 점은 슈퍼크루즈 기능을 통해 애프터버너 없이도 마하 일 점 오로 순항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즉, 연료 효율성과 스텔스 운용 능력을 동시에 확보한 것이죠. 케이에이아이는 이 엔진의 고온 내열 합금과 세라믹 복합 팬 블레이드를 적용해 열 방출을 최소화했습니다. 덕분에 적외선 탐지 회피 능력도 세계 최고 수준에 달한다고 평가받습니다. 엑스비 이십칠 위 조종석 내부는 마치 우주선처럼 느껴질 정도로 첨단화되어 있습니다. 삼백육십 도 가상현실 헬멧